성남 지역의 신행과 포교, 명상 중심 도량을 발원하며 공심선원이 개원했습니다. 개원과 함께 아미타불 천일기도 정진에 들어갔는데요. 공심선원은 염불과 참선명상, 간경 세 가지를 중심으로 정진해 나갈 방침입니다. 이석호 기자입니다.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 자리 잡은 공심선원은 세상과 함께하는 마음의 도량입니다. 성남 지역의 신행은 물론 포교와 교육, 명상 중심 도량을 발원하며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공심선원이 지난 1일 사부대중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서울 금강선원장 혜거 대종사를 증명으로 개원법회를 봉행했습니다. 혜거 대종사는 꿈은 죽을 때까지 없어지면 안 된다며 금강지로 세상을 장엄하고자 하는 원력을 가지고 끊임없이 정진하라고 법문했습니다.
공심의 가장 큰 뜻은 깨달음에다 두고 그 깨달음에 둔 공심선원의 원력은 나 혼자의 깨달음이 아닌 여기에 모인 모든 분들을 다 같이 깨닫게 하는 도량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원을 만약에 사무치게 갖는다고 한다면은 부처님께서 야, 너 고맙다. 그러고 이 불사가 그냥 잘 되도록 딱 도와주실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공심선원은 개원과 함께 법장스님과 대행스님의 아미타불 원력을 계승해 아미타불 천일 기도정진에 들어갔습니다. 소구소망이 이뤄지길 발원하는 동시에 지구 환경과 세계 평화가 유지되도록 사부대중의 힘을 모으는 것입니다. 전 동국대 총장 보광스님은 기도를 할 때는 목표가 분명해야 한다며 쉼 없이 천일기도에 정진해 줄 것을 강조했습니다.
마다 원이 있지만 그것은 대면적인 원이고 모든 사람들이 만족할 수 있는 원력을 세워요. 두 번째, 분명한 원력을 세워요. 자기 기도하는 목표가 뭐냐? 분명한 목표가 있어요. 기도를 왔다 갔다 빠졌다가 안 왔다가 하면은 안 된다. 견고하게 처음에 시작했으면 끝까지 해야지.
주지 청강스님은 염불과 참선 명상, 간경 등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함께 수행하며 정진해 나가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특히 종교를 초월한 참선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운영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런 세상이 된다. 이런 뜻이 아니냐. 그러면은
이를 통해 스트레스와 우울증으로 고통받는 현대인들을 마음의 평화와 행복의 길로 안내할 계획입니다.
정말로.
세상에 어려운 사람들과 동고동락하면서 그분들과 함께 고통을 나누고 공유하는 그런 선원이 되고자 노력하겠고, 참선, 염불, 간경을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열심히 열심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공심선원은 수행 정진은 물론 우리 사회 소외된 이웃들의 아픔을 위로하며 부처님의 자비를 실천해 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방황과 저희는 오늘 부처님의 참택을 간절히 발원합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
나무아.